오늘도 역시 저희는 스프입니다. 양고기 크림 스프. 일출 찍는다고 아침부터 저러고 있는데 누가 저희 앞에다가 차를 저렇게 텐트 써놨는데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텐트 막는다고 저희 view를 그냥 막아버렸습니다. 슝, 슝, 먹겠지. 생각보다 많네. 더 미쳤나?
<laughs>
와, 이거 새들이 타임랩스 봤어? 그렇게 맛있진 않습니다. 별 두 개. 가격 대비 난 별론 것 같아. 이거 하나 그래도 하나 이천 원 하나? 세 개 만.
오빠, 집에 안 가?
이 동네 살 거야 그냥?
오빠 여기 살아. 누나 갈 거야.
응. 잠을 몇 시간을 잤는데 너 지금
오빠 여기 살 거야? 어?
여기 거제도의 똥개가 될 것인가, 남산의 시라소니가 될 것인가 선택하게.
<laughs>
자네가 놓고 하고
갈 거야, 안 갈 거야? 갈 거면 일어나고, 안 갈 거면 자.
혼자 여기 있다가. 어, 너 때문에 지금 우리 여행 스케줄이 지체되잖아.
<laughs>
아, 있나봐.
앉지도 못해.
어?
<laughs> 쓰러진다. 뭐야.
이렇게 하고 자. 한숨 자. 아, 진짜.
건들지 말래. 자. 오줌 싸려나. 똥 쌌어, 보리야? 어, 보통. 오빠야, 가자. 야, 똥을 보고 그냥 잡아당기면 좋아.
국보씨, 국보씨, 어땠어요? 거제도는? <clears throat> 아, 이 황포해수욕장은 그냥 거제도 오면 생각 안 하고 그냥 일로 올 것 같아요. 그냥 편한, 시설은 좀 미흡한데 화장실도 그냥, 그리고 이제 할아버지들이 저렇게 해서 관리하시는데 그냥 터치 없어요. 그냥 자기가 알아서 관리만 잘하면 이런 자리 이런 자리 뭐 자리 구역 없고 그냥 편하게 이런 데를 좋아하거든요. 시설이 좀 미흡해도 그냥 편한데 그 퇴실 시간 없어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알기로 퇴실 시간은 없다, 따로 없다고 그러는데 그냥 알아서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간단한 수리만 하고. 오, 짱!
문 또 열어볼까?
오빠 해볼게. 오빠 해볼게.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갔는데 하이패스 되는 건 아니지? 안 될 거 아니야. 그나마 현금으로 만 원짜리 톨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거제에서 부산 넘어가는 요금이 만 원이랍니다. 만 원. 팔 킬로미터짜리 다리 하나 가는데 만 원. 여기 만 원이요?
아니, 이만 오천 원입니다, 고객님.
예?
뒤에 달고 오면 이만 오천 원이에요.
아, 진짜요?
네.
이거 트레일러인데 그냥?
와.
트레일러 다 아무거나 달아서 삼축으로 들어오시면 이만 오천 원이에요.
아, 대박. 어, 아, 좀 봐주시면 안 돼요?
빠뜨려야겠다.
<laughs> 아니, 그 저희
<laughs>
아, 진짜 너무한다.
너무 비싸다.
이모, 오천 원 드릴게요. 아, 저 소형인데 그래도.
그거보다 더 잘, 작은 걸 달아도 전부 다 똑같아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에.
이만 오천 원이래.
아, 대박이다.
다리 건너는데 이만 오천 원짜리 다리다. 와.
캠핑비 하루 더 내. 아, 여기가 너무 좋다.
와. 팔 점 칠 킬로미터인가? 팔 점 이 킬로미터인가?
하나 만 원, 뒤에 거 만 원 그렇게 받으면 오히려 난데.
응. 그지. 대형으로 간대. 와, 두 번째 터널.
뭐래? 안 된대? 가자. 고추장.
예, 합천입니다. 예, 밥은 안 나오고, 예. 예, 예. 저희 밥은 안 나갑니다. 예.
어디야?
맛있어?
어, 얼른.
어?
어.
<laughs>
이게 내가 생각했던 맛 그대로 영남 국물이야.
아, 진짜?
내가 딱 그 영남 순댓국 국물일 것 같고 맛있잖아. 그리고 그냥 할 것 같은데. 근데 가서 뭘 시킬지 정해야 돼.
어.
나 모르고 가서 순댓국, 나도 모르고 빨리 먹어야 되는 생각만 해서 순댓국 하나 했더니 순댓국집 아니잖아.
<laughs> 어, 여러 개.
따로 국밥이야 얘네는. 순댓국밥을 따로 국밥. 근데 나는 그거 시켰어. 그냥 기본 따로 국밥 있고, 나는 내장이랑 내장이랑 뭐지? 두 개만 들어있는 거 두 번, 그러니까 메뉴판 보면은 어, 모둠도 있고 뭐 다 있는데 하여간 주차할 데가 있나?
모둠도 있던데? 아이, 좋아.
어?
너무 가만히 있는데. 안 돼! <laughs> 갑시다. 떡볶이만 사들고 다음에 여기서 밥 먹는 걸로. 사. 썸바레 썸바레. 잠깐만. 좋지. 포장해서 서울로 뿅.
두 개요. 잘 가세요. 부산에서 먹어보고 싶었던 거.
진짜 다 그거.
음.
뭐 먹으면 돼? 그거랑 튀김이랑.
예.
나는
예, 예, 예.
여행을 마치겠습니다. Stop the P.
와.
서울에서
그냥 촬영하네.
암흑만 보다가. 네. 어. <laughs> 왜요? 뭔데? 어, 다 더 이쁘네요. 맛있어요? 응?
우리 남해 와서 먹은 커피 중에 제일 고급 커피인 것 같아요.
테라마 커피래.